네, 이번 시간에는요, 버튼 센서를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센서는요, 아날로그에 연결을 하셔도 되고 디지털로 연결을 하셔도 되는데요. 아날로그 같은 경우에는 센서 중에 아날로그 핀을 이용하는 센서가 종류가 다양합니다. 하지만 아두이노 우노에는요, 아날로그 핀이 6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아날로그 핀 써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혹시나 아날로그 핀이 부족하다 그런 경우에는 디지털 핀에 연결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하얀색 버튼은 아날로그 0번에 연결을 하였고요. 파란 색깔 버튼은 디지털 2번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디지털 0번과 1번은 왜 안 쓰냐고요? 디지털 0번과 1번은 아두이노에서 다른 컴퓨터나 아니면 또 다른 기기와 통신을 할 때 쓰기 위해서 예약된 핀입니다. 따라서 디지털 0번과 디지털 1번은 선생님께서 또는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블루투스나 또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실 때 쓰는 용도로 쓰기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센서를 연결하실 때는 쓰지 않는 핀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스크래치에서 어떻게 이 버튼을 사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래치 기본 틀을 열어봤고요. 아두이노와 관련된 요 추가 블록에 가시면요, 아까 아날로그에 연결된 핀 값을 읽어오면 바로 버튼이 눌러졌는지 눌러지지 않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간단하게 아날로그 0번 핀 값 읽어오기 블럭을 더블 클릭하면 현재 아날로그에 들어오는 값을 수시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보통 이 값들은 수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아날로그에 연결된 흰색 버튼을 한번 눌러보고 누른 상태에서 값을 읽어보면요. 값이 어떻게 바뀌었죠? 예, 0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떼보면요. 예, 또 숫자가 큰 숫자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날로그에 연결한 버튼인 경우에는요, 누르면 0, 누르지 않으면 다른 큰 숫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버튼이 눌러졌다, 눌러지지 않았다를 변수에다 저장을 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에 가서 변수를 만드는데요. 하나는 아까 아날로그 버튼이라고 변수를 만들고요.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이번에는 디지털 버튼에 연결된 디지털 버튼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디지털 버튼을 얼마로 정하기, 아날로그 버튼을 얼마로 정하기로 일단 명령어 블록을 갖다 놓고요. 아날로그 버튼의 경우에는 바로 추가 블록에서 아까 아날로그 0번에 연결을 했죠. 아날로그 0번 핀값 읽어오기로 하면 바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디지털에 연결한 경우에는 반드시 내가 먼저 이 디지털 핀을 뭘로 쓸 거냐라고 컴퓨터한테 명령을 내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디지털 3번에 연결했죠. 디지털 3번을 자, 어떤 모드로 쓰겠다 열어보시면요. 입력, 출력, 전압 조절, 서보, 초음파 거리 센서, 온습도 센서. 예, 버튼이란 말이 없는데요. 버튼은 하나의 입력 장치입니다. 그래서 그냥 입력 모드로 선택을 해주시고 예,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 예, 우리 스크래치에서 항상 시작은 뭘로 약속을 했었죠? 네, 이벤트에 있는 요 녹색 깃발을 클릭하였을 때 그래도 이래도 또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예, 녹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한 번밖에 실행되지 않습니다. 요 노란색 테두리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죠? 예, 한 번 실행되고 끝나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했었냐면요. 센서 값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제어에서 무한 반복을 이용해서 얘네들을 감싸주면 네, 노란불이 계속 들어옵니다. 다시 얘기하면 계속 실행된다는 뜻이죠. 이쪽 창에서 확인을 해봐도 아날로그 버튼 값은 수시로 바뀌고 디지털 버튼은 그대로 0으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아날로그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아날로그 버튼은 누르면 0이 됩니다. 예, 디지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디지털 버튼도 지금 현재 값이 1인데요. 누르면 0, 예, 다시 1, 누르면 0, 떼면 1로 바뀌게 되죠. 아날로그도 큰 숫자로 있다가 다시 누르면 0, 디지털 버튼도 누르면 0, 둘 다 떼면 숫자가 바뀌게 됩니다. 예, 이렇게 버튼은 디지털, 아날로그 두 곳에 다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